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시 미추홀구 도화동에 나와 있습니다. 총 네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인데요. 그 중에 사 동입니다. 예, 사 동이 공매물건으로 나왔습니다. 정말 인천에서 가장 저렴한 쓰리룸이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공매 물건입니다. 은행 물건이란 얘기입니다. 예, 일억대로 쓰리룸, 그리고 일억 중반대 투룸까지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가 돼 있고 정말 월 불백, 백만 원도 안 나오는 저렴한 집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조금 스물다섯 평의 넓은 평수 찾으시는 분들, 일억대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어, 나머지 일 동, 이 동, 삼 동은 나머지에, 어, 나중에 준비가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는 사 동만, 예, 공매 물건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 오셔서 투룸, 쓰리룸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억대 쓰리룸입니다. 일억대 쓰리룸. 자, 주차 공간은 편하게 다 일렬 주차로 준비가 들어가니까 주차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안쪽 공간까지 편하게, 예, 주차 공간 다 일렬 주차로 준비가 들어갑니다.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쓰리룸도 두 가지 타입, 투룸도 한 가지 타입. 제가 올라가서 하루에 한 개씩 각각 각 영상 리뷰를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층에는 일 호, 이 호, 삼 호 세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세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보시게 되면은 네, 가운데는 투룸입니다. 예, 투룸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 조금 저렴하게 투룸 찾으시는 분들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당연히 엘리베이터 시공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저는 방 두 개 저렴한 투룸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투룸 치고는 현관이 넓습니다. 바닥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세 칸인 투룸 보셨습니까? 예, 신발장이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입구 쪽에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세 칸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현관이 굉장히 넓습니다. 투룸 치고는 현관 넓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브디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어, 중문은 보편적으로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많이 쓰는데 여긴 이연동입니다. 예, 이연동으로 요 한쪽 문만 많이 이용하시게 될 거예요. 진한 남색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실내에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들어가고요. 들어오시면은 투룸 치고는 넓은 거실과, 아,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반대편으로 작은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투룸 치고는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예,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근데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예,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 들어가지는 않고요. 앞쪽은 단지 view예요. 예, 여기가 네 개 동 단지로 준비가 돼 있어서 단지 view로 준비되어 있고, 뭐 반대편에서 마주보는 거 아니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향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거의 북향에 가까운 북서향입니다. 거의 북향에 가까워요. 에어컨은 별도로 시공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아래쪽 보시면은 에어컨 설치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전열 교환기는 시공이 돼 있어요. 어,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공기청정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요쪽이 조금 더 짧아요. 그래서 아, 요쪽을 아토를 써주시고요. 반대편도 사실상 에어컨을 설치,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소파 자리도 그렇게 길게는 선택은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에어컨 자리가 어, 필수로 들어가죠. 그래서 에어컨 자리, 어, 소파 자리 같이 잘 잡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깊숙하게 들어가진 않지만 거실폭은 좋아요. 예, 거실폭은. 거실폭을 보시면은 무려 거실폭은 사 미터입니다. 투룸인데 거실폭이 사 미터인 현장은 정말 많이 없습니다. 어, 정말 <laughs> 여유롭게 투룸 거실폭이 무려 사 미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정말 넓습니다. 근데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지 않아서 소파 자리가 살짝 애매하긴 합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거의 붙어 있죠. 예, 이런 식으로 식탁 자리를 잘 잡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식탁 자리는 별도로 따로 제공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주방은 한쪽 벽면으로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은 좀 회색톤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삼 구 쿡탑은 가스렌지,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에요. 어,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한 칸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예요. 키 큰 장 옆쪽에 조금 선반으로 만들어서, 어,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를 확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어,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 냉장고 자리 같이 잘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는 식탁을, 어, 이쁜 식탁으로 하나 갖고 오셨고, 요 앞쪽으로 편하게 식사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하고 주방하고 딱 붙어 있긴 하지만 식탁 자리로 경계를 잘 잡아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에어컨은 없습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안방, 그리고 반대편으로 중간방, 방은 두 개입니다. 그리고 투룸은 아시다시피 욕실 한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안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예, 안방 들어오시면은 와, 와 소리 나옵니다. 안방 굉장히 넓습니다. 예, 안방 가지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안방 굉장히 넓거든요. 당연히 거실에 에어컨이 없으면요, 안방도 에어컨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벽걸이 쓰실 수 있게끔 콘센트 준비되어 있고요. 안방 사이즈가요, 와, 정말 넓습니다. 예, 안방은 정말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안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 한번 해볼까요? 안방 사이즈는, 자, 안방은 삼천삼백에 삼천삼백에 사천사백이에요. 와, 안방 정말 넓습니다. 예, 삼천삼백에 사천사백이기 때문에 안방 가지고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clears throat> 안방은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맞은편 이제 작은 방이 문제인데요. 베란다가 이제 작은 방으로 들어가요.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방이 조금은 작아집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예, 자녀분 방으로는 쓸 수 있는 사이즈는 나와요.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가구 배치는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요 작은 방으로 세탁실, 베란다가 준비가 돼 있거든요. 자, 안쪽에 보일러실 대신에 베란다 넓습니다. 어, 베란다 여기 세탁기 건조기 여유롭게 놓으실 수 있게끔 베란다 폭이 굉장히 넓게 잘 빠졌어요. 와, 사이즈가 정말 넓습니다. 베란다를 굉장히 크게 잘 뺐어요. 세탁기 놓으시고 건조기 뭐 편하게, 그리고 예, 여기 창고처럼 여유롭게 써주시고요. 방 사이즈는 베란다가 있다고 해도 예, 자녀분들 어느 정도 방으로 쓰실 수 있는 사이즈는 확보가 들어갑니다. 예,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자, 눈대중으로 봐도 작진 않습니다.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인데도 여유롭게 두 번째 방 활용 가능합니다. 자, 이천팔백에 이천구백이에요. 베란다가 있기는 하지만 방 사이즈 굉장히 <clears throat> 삼 종 가구가 여유롭게 들어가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대신에 가구 배치만, 예, 가구 배치만 살짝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가구 배치 신경 써주시면은 자녀분도 편하게 넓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자마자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욕실창 무시 못하죠? 욕실창 준비 들어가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폭도 생각보다 넓고요. 수납장 <clears throat> 그리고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무난하게 정말 거실 사 미터예요. 사 미터 거실, 주방 깔끔하게 쓰시고요. 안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안방 굉장히 넓고요. 중간방도 자녀분 방으로 써도 될 정도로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삼, 삼 인 가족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입은 쓰리룸과 투룸 두 가지 타입이 준비가 돼 있으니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가격 정말 저렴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